여기 거 딱 빼다가 하니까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번 시간에 펜슬 비교를 하면서 와콤펜의 이 두꺼운 부분이 그립감이 좋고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애플 펜슬을 쓰다 보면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고무 소재 같은 걸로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책상에 이 부분이 딱 눈에 띄는 거예요. 마침 펜도 다 썼기 때문에 이걸 쓰면 되겠다 생각을 했죠. 이 펜은 제가 자주 쓰는 펜이기도 하고 다이소에서 1,000원에 두 자루에 파는 그런 펜입니다. 일단 먼저 이 고무를 빼볼게요. 이 앞부분을 이렇게 빼면 쑥 잘 빠져요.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이 부분에 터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피해서 약간 위에다가, 그래서 내가 펜을 잡을 때 마침 손가락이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톡톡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는 부분이 한 요 정도 되거든요. 톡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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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톡. 잘 되죠? 당연히 글씨는 잘 써지죠. 이 그립감이 좋아졌어요. 약간 고무 소재다 보니까 미끄러지거나 이런 게 좀 덜해서 딱 좋아요. 손 잡는 부분에 딱 있으니까 진짜 좋거든요. 조금 더 내려볼까요? 잘 됩니다. 그리고 문제는 이제 충전이겠죠? 자, 충전이 잘 되는지 해볼게요. 잘 됩니다. 보이시죠? 다 감으면 이 충전할 때 충전이 잘 안 붙잖아요. 근데 이건 여기 앞부분만 했기 때문에 충전이 잘 되네요. 생각보다 너무 괜찮습니다. 다 쓴 거 버리잖아요. 여기 거 딱 빼다가 하니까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고무 소재여가지고 진짜 괜찮네요. 폐품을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립감도 좋고 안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